자, 오늘도 Kim Si hwang TV가 어김없이 돌아왔습니다. 자, 오늘 혹시 새로 오신 분 계시면 구독 버튼 한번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자, 오늘은 파이코인 최고의 카페 파이파파 여기 인기글 사연을 함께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파이파파 요 카페는 상당히 재미있죠. 파이코인을 사랑하는 사람도 활동을 하시고, 그리고 파이코인을 욕하는 사람도 함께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보니까 무슨 파이코인을 욕한다고 어떤 제재를 받거나 그런 것도 없는 것 같아요. 지속적으로 튀어나오거든요. 자, 여기 홈페이지에 오시면 인기글이라고 있습니다. 인기글을 조회수별로 한번 쭉 보면 베스트 1, 2, 3 골라서 한번 사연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조회수가 쭉 나오죠. 자, 제일 위에 있네요. 1682 닉네임 꽁아범님이 적어주신 제목, 큰딸도 만득이 됐네요. 자, 어떤 사연인지 함께 들어가 보시죠. 와, 뭐죠 이거? 만개입니다, 만개. 노드 돌리고 계시네요. 자, 캡처가 하나 올라왔고요. 내용이 짧습니다. 시집갈 준비 끝났다. 남편감만 잘 데리고 와라. 자, 요렇게 적어주셨습니다. 시집갈 때가 됐으니까 그래도 한 20, 30대 정도 되어 보이죠. 개수가 무려 10,000개가 넘어서 11,000개 채굴이 된 것 같아요. 요거는 꽁 아범님의 지갑이 아니고 그 큰딸이 채굴하고 있는 지갑인 것 같네요. 자, 상당히 많은 개수인데 과연 요 개수에 대해서 민심은 어떤지 함께 알아보도록 하죠. 좋겠어요. 이제 제 인생만 즐기면 되니 그게 좋습니다. 와, 혼자서 힘든 고지를 넘었네요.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아빠를 끝까지 믿고 눌러주는 착한 딸입니다. 아, 딸이 직접 하고 계시군요. 뭐 딸의 명의만 빌려서 뭐 폰을 하나 개설해서 하는 게 아니고 딸이 직접 하고 있나 봅니다. 답글도 이렇게 하나하나 잘 달아주시고, 반갑습니다. 장인어른. 누구시더라? 번호표 3789번이셨던가요? 자, 벌써 4위가 지금 등장하기 시작했죠. 4위 조건도 만들기.
돈은 저 정도면 충분하니 평생 여왕처럼 모실 사람이면 됩니다. 우리 아들은 12,000득이, 와, 10,000개도 있고 12,000개도 갖고 계시고 대단합니다. 10만 득입니다. 돌싱도 가능하세요. 나중에 혹시 돌싱 되면 그때 살펴보겠습니다. 이제 갓 시작하는 pioneer들은 꿈의 숫자로 보여지겠네요. 앞으로 순수 채굴로 만들기는 쉽지 않을 듯. 노드 10만원짜리 똥컴으로 무조건 빨리 하는 게 남는 거라고 깔아줬어요. 그래서 가능했죠. 이제는 노드 해도 서버급 아니면 쉽지 않을 거예요. 와, 혼수로 만파이 최고의 스펙. 감사합니다. 그게 스펙이 되는군요. 따님분 나이가 중딩 어떻습니까? 막내딸은 중딩인데 막내딸은 안 될까요? 제 딸은 중학교 1학년인데요. 초등학교 4학년 때부터 채굴해서 지금 3,500개 정도 됩니다. 나중에 큰 도움이 될 것이고 신세계에서 살아갈 것 같네요. 와우, 멋지십니다. 우리 막둥이도 중1이고 3년 했어요. KYC만 잘 되면 그때는 큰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축하합니다. 우리 아들 25살인데 소개팅 좀. 남자한테 관심이 없어서 아예 맞선 보고 보내야 할 듯 합니다. 울 아들 1900개 정도 있는데 고3입니다. 아빠가 8100개만 주시면 되겠네요. 연하도 괜찮습니다. 지금 여친하고 헤어지면 생각해 보겠습니다. 부자 가족이시네요. 와우, 꿈의 숫자 10,000개를 보다니 열심히 채굴하셨나 보네요. 대단히 축하드립니다. 아빠 믿고 3년을 열심히 해주었습니다. 믿어준 것도 고맙고 그 대가를 받게 될 것입니다. 100억이네요. 맞아요. 아무 일 안 하고 저축해놓고 이자만 받아먹어도 평생 삽니다. 3% 금리로 100억이면 한 달에 2,500만 원 나오겠네요. 1,000억 이상이죠. 그럼 더 좋죠. 따님의 만들기를 축하합니다. 감사합니다. 꼭 따님의 득남을 축하합니다. 뭐 이런 느낌이 드네요. 저도 가족 노드를 빨리 시작했어야 했는데 10만원짜리 똥컴이라 지금은 점수가 높지 않아요. 다만 채굴률 높을 때 빨리 한 게 잘한 것 같아요. 정답은 노드인가? 맞습니다. 노드 한다. 그리고 가족 모두 한다. 요게 정답인 것 같네요. 사돈 누구신가요? 축하드립니다. 제 큰딸은 아직 만득이 되려면 200여 개 부족합니다. 둘째 채굴량은 1,600여 개, 막내는 6,050여 개입니다. 이분도 상당하시네요. 아주 개수가. 해무님 댁에 비해 저희 집이 좀 부족합니다. 일단 제 것이 적어서 1번 딸 10,000개, 2번 아들 9,000개, 3번 딸 7,000개. 어쨌든 애들 미래 대비한다는 마음에 든든합니다.
성인 될 때까지 쭉 락업할 겁니다. 1번, 2번은 성인이라 마그까지 됐네요. 모두 3년 100%입니다. 제가 더 유리하겠네요. 중3, 중2, 초5라서 쭉 갑니다. 이 정도면 충분할 거예요. 먼저 즐기고 있겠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뿌듯하시겠어요. 와, 요렇게 다른 분들도 지금 보니까 갖고 계신 수량이 상당히 많으신 것 같고, 결론은 결국 노드를 돌렸냐 안 돌렸냐 요 차이인 것 같네요. 저는 어차피 저 정도의 숫자를 절대로 죽었다 깨어나도 따라가지 못할 거기 때문에 나중에 뭐 그냥 승부수로 매집을 할 생각입니다. 뭐 지갑이 어찌 되든 말든 나중에 매집을 좀 해서 수량을 채우는 방법밖에 없다고 저는 그렇게 판단을 했습니다. 뭐 각자의 판단이지만 노드도 뭐 해보려고 했는데 다른 거 노드 돌리고 있는 게 있어갖고 충돌이 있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못 돌릴 것 같고 나중에 매집을 하게 되면 제가 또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요 정도 상당히 많으신 분들이 또 축하를 드리고 이렇게 밑에 보면 댓글로 뭐 난리가 납니다. 쭉쭉 이어지죠. 끝에 것만 한번 볼까요? 따님은 언제 시작한 건가요? 엄청나네요. 2년 반쯤 되지 않을까 하네요. 잘 기억이 안 나요. 엄청 금방 모으셨네요. 저는 21년 초에 시작했는데 노드 작년에 시작했더니 아직 채굴량이 6,000개가 못 되는데 중간에 좀 쉬기도 했긴 하지만요. 자, 요렇게 6,000개도 뭐 상당히 대단한 양이거든요. 저 정도 있는 사람도 잘 없습니다. 근데 지금 여기에 댓글 달아주신 분들이 막 몇천 개씩 있어서 그렇지 실제로 평균 내보면 저 정도 수량을 갖고 있는 사람 많지 않을 것 같습니다. 자, 꽁아범님이 남겨주신 글이 오늘의 베스트 1위 달성했습니다. 2위를 만나러 가보죠. 자, 조회수를 쭉 봅니다. 자, 1404 지후파파닷 님이 남겨주신 답답하네요 가족들이 점점점. 자, 어떤 사연인지 한번 봅시다. 저는 4년 넘게 채굴 중입니다. 솔직히 처음에는 주변 사람들에게 바보 소리 들을까봐 추천 안 했는데요. 가족들에게 설명하니까 요즘 뭐 하고 다니냐고, 돈 되는 거면 너가 벌어서 줘 이러고 있습니다. 결국 저만 하네요. 가족분들과 같이 하시는 분들 부럽습니다. 그만큼 서로 믿고 하시는 거니까요. 화이팅. 자, 파파닷님이 남겨주신 글인데, 이제 가족들이 이렇게 좀 지원을 안 해준다, 동참을 안 한다, 설득하기가 쉽지 않다, 이렇게 보이네요. 다른 분들은 의기투합해서 가족 중에 누군가 구성원이 얘기를 했다 이러면은 뭐 아 그래 하면서 뭐 믿어주면서 이렇게 같이 해보자, 으쌰으쌰 해보자 이렇게 하는 가정도 있을 거고, 지금 파파다님처럼 협조가 전혀 안 되는 뭐 사기꾼처럼 뭐 바라보는 뭐 그런 가족도 있을 겁니다. 그런 부분에서 조금 힘들어 하시는 글을 한번 올려주셨습니다. 자, 댓글로 한번 민심을 만나보도록 하죠. 다른 가족들은 어떤지 한번 봅시다. 저는 반강제적으로 해놨는데 저희 와이프는 아직도 KYC 등록을 안 하네요. 저는 아마 얘기했으면 앱 삭제당했을 겁니다. 100% 공감합니다. 힘들게 설명하면 나중에 부자 되면 도와줘. 부자 돼서 봅시다. 저 역시 채굴도 노드도 저 혼자 합니다. 집에 와서도 KYC 검증을 켜놓고 있습니다. 다른 사람들이 보면 이해가 안 될 겁니다. 오픈 mainnet이 되기까지 코어팀 아니라 일반 검증인도 노력해야 한다 생각해서 저는 검증이 뜨든 안 뜨든 켜놓습니다. 서로가 바라보는 게 다르기에 지금 남들이 보기엔 이상해 보여도 저는 잘 될 거라 생각해서 오늘도 뭐라도 하려 합니다. 저도 이해 안 되지만 지금은 생태계가 생겼으니 믿어야죠. 파이팅. 아니요, 처음엔 전혀 믿음이 차선책을 선택했죠. 반강제로 나만 믿고 따라와. 지금은 응원해줘요. 부럽네요. 부자 되세요. 와이프에게 생태계 체험 좀 시켜준 뒤로 알아서 척척. 이번에 땅 사주니 처가 식구들까지 가입하네요. 와우, 처가분들까지 하면 몇만 개 되시겠네요. 지난번 완주 쪽 사신 분이시군요. 대박. 와이프 선물 기가 막히네요. 아, 그 땅 그때 선물해 주신 그분인가요? 코토아르님이. 아, 여기서 활동하고 계시군요. 저도 와이프가 쓸데없는 짓 하지 말래서 저만 혼자 합니다. 상장해서 부자 되면 그때 두고 보자라는 마음으로 저랑 같으신 곧 여보 사랑해 할 겁니다. 환승은 설마 아니시겠죠. 별일 아닌 일에 화를 잘 내고 의부증 초기, 여자라면 지긋지긋, 환승 아닌 하차, 혼자가 편합니다. 현물이 동기부여로는 최고죠. 마그 완료되면 털고 나가고 싶네요. 더 오래 보시죠. 파이코인 찾아보면 찾아볼수록 오래된 계획인 거 제 주관적인 판단하에 이제 아는 지인, 가족 굳이 권유 안 합니다. 매일 누르라고 신경 쓰고 싶지도 않네요. 생각보다 남보다 가족이 더 스트레스입니다. 부자 되셔서 혼자만 쓰세요. 아들 누르는 거 못 믿어서 제가 노트패드로 누르고 와이프랑 어머니는 이태리 명품백 코인으로 사줬고 다들 열심히 누릅니다. 힘내세요. 역시 보여줘야 파이팅. 아, 제일 중요한 거 제 처가가 이란 분들입니다. 이란 설날 때 이란 친인척 가입시키려고 계획했습니다. 가입 안 하면 못 나가게 막아라고 부탁했는데 웬걸 친인척 다 가입하고 조용히 채굴하고 있다는 거에 충격.
제 처가댁만 몰랐다는 게 2차 충격. 입 다물고 채굴하더군요. 글로벌한 코인 부자 되는 거 아닙니까? 저는 중학교, 고등학교 아들 녀석 둘과 함께 채굴하고 있습니다. 요즘에 작은 아들이 공부를 안 해서 공부 좀 하라고 하니 파이 있는데 뭐가 걱정이냐고 합니다. 그래서 내가 너무 애들한테 파이에 대한 OT를 잘못한 것 같아 반성하는 중입니다. 함께 하는 것도 좋지만 더군다나 미성년자에게는 파이에 대해 올바르게 잘 설명해야 될 것 같다는 생각을 해봅니다. 맞는 말씀입니다. 아이들이 너무 나태해지지 않을까 걱정입니다. 저도 아들에게 말했는데 공부에 대한 필요성은 계속 설명해주고 있습니다. 똑똑해도 사기당하는 세상이지만 경험도 많이 해보고 실패도 두려워 말라고. 저는 아무에게도 이야기 안 합니다. 이 좋은 걸 나만 해야죠. 조용히 하고 돈 벌고 조용히 있으면 됩니다. 가족까지는 같이 하면 더 좋잖아요. 저녁마다 설거지 한다고 해보세요. 아, 그게 접니다. 채굴 안 누른 날은 설거지 안 하시겠네요. 당연하죠. Give and take. 안 통해요. 3년 전에는 안 한다고 뻐기다가 지금은 저보다 채굴 버튼 더 잘 눌러요. 혼자 핸드폰으로만 하는데 1000개 넘었네요. 물건도 사고 매장 가서 결제하는 거 보여줬더니 지금은 약간 반광신도처럼 파이를 아끼고 저한테 한 개도 안 주려고 합니다. 이런 글은 부럽습니다. KYC 해주면 파이 10개만 주라 해도 안 줘요. 자, 요 정도 알아봤는데 거의 한 반반으로 나뉘는 것 같죠. 역시나 협조를 안 하는 가족들이 있는 반면 또 뭔가 좀 보여주고 이러니까 열심히 또 동참해주는 가정도 있고 역시 다 각자의 집집마다 다 다른 것 같네요. 자, 요 정도 보면은 될 것 같습니다. 여기도 댓글이 뭐 어마어마하게 달렸습니다. 자, 지후 파파다님이 남겨주신 답답해서 남겨주신 사연이 오늘의 베스트 1, 2, 3 중에 2위를 차지했습니다. 자, 두 개의 사연만 봐도 이렇게 시간이 금방 흘러갔죠. 요 정도 오늘 사연을 나눠보면 될 것 같고, 자, 여러분의 가정은 협조가 좀 어떤지 댓글로 한번 남겨주시길 바랍니다. 오늘도 도움이 조금이라도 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저는 내일 약속된 시간에 다시 여러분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Thank you.